안녕하십니까. 우주가 도와주는 센터장 솔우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국내 항암제 시장을 한번 총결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국내 항암제 시장이 무려 사조 오천억 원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K바이오가 지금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의미 한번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세 가지인데요. 면역 항암제가 지금 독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보험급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확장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 신약이 어우, 글로벌로 도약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보다 무려 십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이 이유는 고가의 항암 신약이 건강보험 급여로 몇몇 진입을 했기 때문인데요. 엔허투, 키트루다, 임파, 린파자 이런 것들이 급여가 일부 되면서 처방률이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환자 접근성이 엄청 좋아진 거죠. 왜냐하면 이 빗장이 풀린 거예요. 대형 항암제가 급여가 됐다는 거는. 일단 키트루다가 어, 단일 매출로는 오천억 시대를 열었는데요. 어, 자궁경부암, 두경부암 등 열 개 이상의 적응증에 급여가 확대됐습니다. 총 열세 가지 암에 급여가 되는데요. 이게 다 급여가 되는 게 아니고 열세 가지 암 중에 적응증, 즉 키트루다 면역 기저의 적응이 포인트 십이 넘느냐 안 넘느냐에 따라서 어, 급여가 되느냐 비급여가 되느냐, 전액 본인 부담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적응증이 구다, 구도 효과가 있죠. 하지만 비급여입니다. 이런 기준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임핀지, 임핀지가 어, 십 년 만에, 와, 이 급여 되는데 십 년 걸렸습니다. 담도암 일 차 급여가 신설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엔허투, 엔허투가 유방암 중에 어, 일부분 어, 엔허투 그 허투 양성인 경우에 예, 그 급여가 되는데요. 폭발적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렉라자는 병용요법 논의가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아직은 뭐, 어, 급여가 다 됐냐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아, 우리나라의 국내 항암제 시장이 이렇게 변해왔다라는 거예요. 치료 패러다임을 한번 보면요. 일 세대는 화학항암제, 이 세대는 표적항암제, 삼 세대 면역항암제라고 하는데요. 사 세대는요, 병용요법, 그리고 에이디씨요법, 이 항암제 이렇게 지금 사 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병용요법이 뭐냐면 단독요법을 쓰지 않고요. 병용요법을 쓰는 게 이제 표준 치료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약을 한 개만 쓰는 게 아니고 두 개, 세 개를 쓴다는 얘기고요. 약만 쓴다는 게 아니고 약, 방사선, 수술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 암이 뭐 삼 기, 사 기가 돼야만 뭐 선항암을 했다 이런 경우가 있었지만요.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어, 암에 따라서 일 기인데도 선항암하고 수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병용요법이 이젠 대세다. 이렇게 할 경우에 어, 재발률도 낮고 전이도 낮고 에, 그리고 완치 확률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 때문에 의사분들이 이렇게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또 K항암제가 지금 세 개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먼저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는 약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 수출을 해서 이게 임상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앤디 파이프라인이 지금 팽창했는데요. 크게 어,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일단 유한양행의 렉라자, 이게 국내 신약인데 글로벌 블록버스터가 될 수 있다. 키트루다 같은, 예, 아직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왜냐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요. 이제 글로벌 로열티가 유한양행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폐암 일 차 치료제에서 렉레자, 렉라자가 확고하게 일 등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의 의의는 단순 개발 성공을 넘어서요, 상업적으로 우리나라 제약회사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걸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리가켐 바이오와 알테오젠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들은요, 우리 회사가 신약을 개발하는 게 아니고 신약을 개발하는 기술을 빅파마, 즉 미국의 뭐 어, 일리알이라든가 머크사라든가 이런 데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약, 그 제약회사들이 리가, 리가켐 바이오나 알테오젠이 준 기술로 신약을 개발하면요, 이 신약 판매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를 로열티를 먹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어, 로열티를 먹는 선두주자로서는 현재 알테오젠이 있죠. 야, 지금 점점 많은 바이오 회사들이 이렇게 뛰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상시험하면 몇천억이 드니까 당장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아, 니들이 성공해라. 그리고 우리는 로열티만 줘. 이 퍼센트만 먹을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미약품. 어, 한미약품은 지금 국내 기업 중에 최다 건수인데요. 열한 건의 차세대 항암 파이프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신약을 이런 열한 종류로 개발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가 이렇게 가게 되겠죠. 결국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나라의 트렌드, 세계의 트렌드는요, 사 세대 항암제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화학항암제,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에서 이젠 에이아이, 에이디씨, 어, 정밀 폭격하는 이러한 항암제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즉 앞으로 과거의 항암제는 급여가 되더라도 또 새로운 사 세대, 오 세대 항암제로 넘어가면 이것 또한 또 여전히 비싼 비급여 치료가 되는 거죠. 그럼 내가 병원에 가서 의사가 원하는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려면 우리는 그 비용을 충당할 수 있는 보험이 필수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과제는 이거예요. 건강보험 재정 적자가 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고가의 항암제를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꽤 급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건강보험 재정이 악화가 되겠죠. 결국 이제 추가적인 고가 신약을 급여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압박이 심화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의 핵심 화두는요, 어, 건강보험 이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는 거고요. 그리고 항암제별로 별도 기금을 논의하자, 조성을 하자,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개인들이 뭘 준비해야 될까요? 자, 개인들 치료의 사각지대, 이거를 개인들이 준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급여로 넘어오면요, 급여는 어, 일단은 급여치가 되면 산정특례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구십오 퍼센트를 나라에서 해주죠. 나는 오 퍼센트만 부담합니다. 그 오 퍼센트도요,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있어서 일정 금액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소득에 따라서 그 돈을 넘어가면 난 더 이상 어, 이 급여에 대한 돈은 내지 않습니다. 자, 병원에 가서요, 의사가 치료를 얘기할 때 급여 치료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한 명도 없습니다. 저소득자는요, 어, 일 년에 백오십만 원 이상의 어, 급여 치료비가 발생하지 않거든요. 바꿔 얘기하면 돈이 있건 없건 급여 치료 때문에 의사가 치료합시다라는 거를 고민하는 환자는 우리나라에는 한 명도 없다. 자, 그런데 뭐 때문에 고민하고 주저하느냐? 단 바로 비급여 때문에 그런 거죠. 아주 작은 예를 들어보면, 자, 유방암으로 다빈치 로봇 수술하면 조그만한 구멍을 뚫습니다. 자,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이제 꿰매게 되죠. 자, 꿰매는 예전에는 그냥 꿰맸잖아요. 요즘은 아닙니다. 그냥 다 꿰매면 급여인데요. 안에 근막을 꿰매고요. 밖에 어, 피부는요, 요렇게 그 붙이는 게 있어요. 붙이면 어, 바늘 흔적이 안 남고 약간 실선만 남습니다. 요거 비급여예요. 자, 요거 고객들이 이제 이거 하면 비급여인데요. 몇십만 원입니다. 또 몇백만 원입니다라고 했을 때 어, 아, 그냥 급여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보다는 어, 그냥 비급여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돈 때문에 그것도 고민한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예민하죠. 이렇게 작은 부분도 급여가 있고 비급여가 있고 병용해서 처리하는 거예요. 그 꿰매는 것조차도. 그러면 이 항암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용요법이 대세라고 했죠. 그러면 병용요법은 어, 많게는요, 약을 네 개, 다섯 개를 먹습니다. 그럼 약을 네 개, 다섯 개 먹는데 네 개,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비급여라 그러면 결국은 그만큼의 돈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비급여, 즉 치료의 사각지대, 비급여, 최신기술, 앞으로 사 세대, 오 세대 항암제 나올 때 이거를 준비하는 개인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비용을 준비시켜 주자라는 겁니다. 나라에서 다 해주는 거 준비하는 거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나라에서 해주지 않는 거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우리 건강보험료 내잖아요. 거기서 해준단 말이죠. 건강보험료 왜 냅니까? 이럴 때 급여 치료 받으려고 내는 거 하잖, 내는 거잖아요. 하지만 비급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치료의 사각지대를 민영보험으로 해결하자. 그러면 떠올리는, 떠오르는 보장이 뭐예요? 민영보험 바로 딱 떠오르는 보장. 그렇죠. 바로 떠오르는 게 암통합치료비, 특히나 비급여 암통합치료비가 떠오르는 거죠. 그랬더니 알씨님들이 비급여 암통합치료비가 없다고 저한테 막 그 담보 뭐 새로 생겼다는데 어디 있냐 그러는데 담보 이름은 암 전액 본인 부담 가로 열고 비급여 포함 통합치료비입니다. 그 전액 본인 부담. 오케이? 우리 회사가 좀 담보 이름을 좀 기능 길게 만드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전액 본인 부담이 없으면 그냥 암통합치료비고, 어, 앞에 전액 본인 부담이 있으면 아, 비급여 암통합 치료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암통합 치료비는 급여도 나오고요. 그리고 비급여 치료할 때는 어, 그냥 비통치보다 천만 원씩 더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사례로 한번 어, 퀴즈를 내면서 한번 풀어보는 시간도 가질 텐데 그렇게 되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항암제 시장이 사조 오천억까지 올라갔습니다. 엄청나게 커졌어요. 어, 올해는 더 커지겠죠. 고객들하고 상담할 때 지금 어, 항암제 시장이 이렇게 커진 이유는 고가의 신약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러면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느냐? 고가의 신약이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에 대한 비급여 항암제 치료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십 분 동안 쭉 들은 내용을 고객한테 다 설명하면 안 되고요. 이걸 듣고 머릿속의 스토리라인은 심플합니다. 우리나라 이천이십오 년 항암제 시장이 무려 사조 오천억. 우리나라 국민들이 처방받은 약이 사조 오천억이에요. 자, 항암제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이유는 뭐다? 고가의 신약 항암제 때문이다. 그러면 그거를 어, 처방을 받는 사람들은 결국 돈 있는 사람들 또는 보험이 있는 사람들. 자, 그러면 당신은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해놔야 된다. 키트루다 한번 맞으면 칠천만 원 매년, 뭐 임펜, 임핀지나 뭐 린파자 뭐 이런 거 맞으면 엔허투도 비급여 맞으면 일 년에 뭐 일억도 든다. 그런데 암 진단비 육천만 원, 보험료 육십만 원씩 내고 있으면 뭐 하느냐라는 거죠. 지금 병원에 가서 치료는 의사에게 맡기고 돈은 보험에게 맡기면 되죠. 어디에? 통합치료비로. 자, 요렇게 스토리라인을 만들어서 알씨들 한 번 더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밖으로 한번 내뱉어보고 오늘 고객을 만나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시 얘기해 볼까요?
사조 오천억. 뭐가요? 국내 항암제 시장이 그만큼 늘었다. 그 이유는요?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그렇죠. 이유는 고가 항암제가 엄청나게 많이 처방되고 있다. 그럼 우리는 뭘 준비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는 아 이거를 고가 항암제를 처방할 수 처방하면 보험이 나오는, 비용이 나오는, 보장이 되는 보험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정리를 하면 어, 심플하게 암 통합치료비 또는 암 전액 본인 부담 통합치료비를 판매하기 훨씬 쉬우실 것 같습니다. 우주가 도와주는 센터장 솔우준이었습니다.